오리백숙 안에 오리 들어있는 거 맞지? 풀이 너무 많은데? 어, 맞네, 맞네. 뭐야, 오리 고추 아니야 이거? 이거 기름 넣고 끓인 거 아니야? 어, 껍데기 엄마 먹어. 오리는 껍데기잖아. 껍데기 엄마 먹어. 자, 요 의자를 쫙 펴서. 아, 이거야 이거. 뭐 어떻게 잡았어?
그냥 위에 있어.
위에 있는 걸 떴어 그냥?
그냥 물로 떴어.
뭐 찌개 거품 걷어내듯이 그냥 떴어? 어? 아빠 발에 물 주는 거야? 아빠 발에 털이 자라겠다. 메타세쿼이아 같이 자라겠다.
엄마,
다 마셨어, 다 마셔.
저거 뭐 하는 거지?
혜인아, 물에다 쉬하면 안 돼? 우후.
이제 됐어?
아, 이제 됐어. 그래, 고맙다.